노동 집약 산업으로 불리는 조선업은 법정 근로시간 단축에 가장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. 서남권의 주력 산업인 조선업계의 반응을 문연철 기자가 보도합니다.
전남 서남권에서 다음 달부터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가 적용되는 직원 삼백 명 이상 기업은 현대삼호중공업과 대한조선 두 곳입니다. 이들 중대형 조선소는 주 오십이 시간 근무 환경을 만들기 위한 여러 대안을 만들고 있습니다. 퇴근 시간이 지나면 컴퓨터를 끄도록 하고 연장 근무가 필요하면 사전 승인을 받도록 해 일과 시간에 업무에 집중하도록 했습니다. 또 탄력 근무제나 유연 근로제, 개별 근로시간 관리 시스템 등을 도입하고 생산 현장은 교대 근무를 확대해 야근이나 휴일 근로를 대폭 줄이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. 오는 이천이십 년부터 주 오십이 시간제가 적용되는 직원 삼백 명 미만 조선 관련 협력업계도 대책 마련에 부심하고 있습니다. 당장은 주 육십팔 시간 근무제를 엄격하게 이행해야 하기 때문에 직원별 근무시간 조정과 교대 인력 확보에 나서고 있습니다.
지금 육십팔 시간 맞추려면 밤 아홉 시까지 연장근로 육 일간 하고 일요일은 쉬어야 되는데요. 근데 그러려면 이제 공정을 못 맞춰요.
더욱이 이 년 뒤 주 오십이 시간제가 시행되면 영세한 협력업체로서는 문을 닫아야 할 지경이라고 하소연합니다. 또 납품 규율에 맞춰 철야나 휴일 작업을 할 수밖에 없는 임가공 위주의 일 특성상 주 오십이 시간 근로제는 영세 협력업체에게는 재앙이라며 정부 차원의 해결책 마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. MBC뉴스 문현철입니다.